그래서 스타벅스의 수많은 파트너들은 내가 뭐 할지, 어떻게 하면 결정할지 이런 거 추백되지 않습니다. 내 맡은 자리에서 내 권한으로, 부여받은 권한으로 손님에게 음료수를 다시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모든 권한과 책임을 함께 나눠 가진 그런 파트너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 나라의 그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저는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되고 싶고 또 여러분들은 저를 파트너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여섯째 날 지어졌습니다. 아, 참, 하나님은 모든 창조를 다 마치시고 나서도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파트너 저와 여러분과 함께 그런 아름다운 창조를 지금도 이어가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가 나와 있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생물을 다스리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사도 바울은 뭐라고 고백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여기서 말하는 그 함께, 원어적으로는 수네르게오, 여기서 영어 단어 시너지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시너지라고 하는 것은 공동 상승 효과를 말하죠. 플러스 알파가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나 함께 할 때 둘이 모여서 둘이 되는 게 아니라 둘이 모여서 오십이 될 수도 있고 백 이상의 효과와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파트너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파트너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에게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두셨을까요? 하나님의 파트너에게 선악과란 안전장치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가다 봐, 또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 보면 수많은 안전장치들이 있습니다. 한창 속도를 내서 달리고 있을 때 왜 저기에 과속 카메라가 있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첫 번째로 선악과는 우리의 존재 가치를 지키는 안전장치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존재 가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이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은 안전장치로서 선악과를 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악과를 먹을 수 있고 또 먹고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심으로 인간의 생각과 판단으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결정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자유가 있습니다. 이 자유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어요.
이러한 사람과 달리 이 대부분의 세상은 기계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뭘까요? 낮이 지나면 밤이 와요. 자, 그리고 밀물이 있으면 반드시 썰물이 있습니다. 이거 기계적인 거 아닐까요? 자, 그리고 봄이 오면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에서는 여름이 옵니다. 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로 지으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파트너로 삼으시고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십자가에 자신의 아들을 내어 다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파트너가 되기를 원하시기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시거나 넘어지게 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우리가 선악과 앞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위대한 존재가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선악과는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는 그런 안전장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모든 일을 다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아담을 에덴 동산으로 이끄시고 그를 파트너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권한을 주셨죠. 동물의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이게 호랑이일까, 이게 고양이일까, 다 어, 아담 스스로 이름을 결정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시고 또 판단과 결정을 맡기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아담에게도 한 가지 할 수 없었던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선악과 열매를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모든 것을 다 하는 사람인 줄 착각하지 않도록 선악과를 중앙에 세우시고 너가 여전히 할 수 없는 것도 있다라고 하는 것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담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다 맡아 지키는 역할을 내가 감당할지라도 이 동산의 주인으로서, 이 동산에 유일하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나의 한계를 주님은 분명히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 영역까지 침범하고 선을 넘는 그런 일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악과는 하나님의 파트너를 교만함에 빠지지 않게 하는 안전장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선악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는 안전장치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담을 어디로 부르셨어요? 바로 동산으로 부르셨습니다. 자, 동산에 불러서 집을 짓고 쉼을 얻으라고 부르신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부르셔서 일꾼으로, 농부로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도록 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는 누구일까요? 내가 보기 좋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기 좋으신 일을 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하나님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